네, 휴쌤입니다. 자, 오늘은 천팔백칠십이 강. 자, 우리 적분 활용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유형 육 번에 저기 집중 공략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두 도형의 넓이가 같을 조건 이렇게 돼 있어요. 만약에 자, 어떤 함수가요, 요렇게 지나갔어요. 그런데 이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같다라고 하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을 적분했을 때 오고요. 이 부분을 적분했을 때 마이너스 오면요. 둘의 부호는 다르지만 넓이는 같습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구간 a, b까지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를 하게 되면 영이 계산이 되겠어요. 돼 있어요. 원래 우리 절대값 붙이잖아, 넓이 할 적에. 그런데 넓이가 같다고 하면요, 선생님 강조 표현이에요. 생자 정적분이 뭐가 나온다? 영이 나온다로 해결을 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우리 천사십 대표 문항인데요. 자, 우리 여기 지금 삼 차가 나왔어요. 이 아저씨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같을 때, 자, 그럼 이 아저씨 일, 자, 마이너스 a 플 이, 자, 그 다음에 이에이, 여기 뒤에 상수항은 없잖아. 그러면 우리 이 아저씨 x로 묶어주면 이 아저씨 인수분해 어떻게 됩니까? 이거 괜히 조립제법 형태로 했다. 자, x로 묶어주면 x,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에이죠. 그러면 이 아저씨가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되면, 자, x, 자, 요거 인수분해 하는 거야. 그럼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a가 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답이 영, 이, a가 나오고요. a는 이보다 크대요. 그러면 자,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 친구가 영, 이, a를 뚫었다는 얘기야. 영, 이, a. 됐어요? 그러면 이 두 아저씨의 넓이가 같으니까 integral, 자, 영에서 a까지 적분 구간 전체에서 이 친구를 엑스 삼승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엑스제곱 이에이엑스 dx, 이게 뭐가 나온다? 영 나온다. 계산하시면 자, 미정계수가 해결이 돼요. 됐습니까? 그런데 이게 너무나도 유명한 문제이기 때문에 <laughs> 삼 차에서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요, 자, 여기 간격 보이죠? 이. 그럼 그 간격이랑 똑같아야 돼. 그럼 a 값은 얼마? 사가 나오면서 답이 삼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a 이렇게 주면, 자, 여기 얼마겠니? 이가 돼주겠지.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a야. 넓이가 같대. 그럼 이 아저씨 얼마가 돼요? 이분의 일이 됩니다. 됐어요? 좀 기억했다가 자, 잽싸게 풀어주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두 곡선에 의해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이렇게 될 건데, 자, 문제에서 자, 사마 x제곱이라고 하는 요 함수와 자, y는 k, 그 다음에 x는 이로 둘러싸인 두 도형, 이 도형과 자, 어떤 도형? 요 도형의 넓이가 같다야. 만약에 이 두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여기 교점 찾아가지고 자, 여기가 만약에 알파면 integral 영에서 알파까지는요, 이 차가 위에 있잖아. 그러면 사마 x제곱, 그리고 k가 밑에 있고 dx. 그 다음 알파부터 자, 여기 x축의 교점 이까지 자, k가 위에 있고 이 차가 밑에 있으니까 빼기 사마 x제곱 dx 해줘야 돼. 그런데 지금 여기 뭐라 그랬습니까? 넓이가 같대요. 됐어요? 그러면 적분 구간 전체에서 영에서 이까지 자, 사마 x제곱 빼기 kdx 이 둘이 위치가 바뀌어도 돼요. 자, 이 값이 뭐가 되라? 영이 되라. 자, 적분한 다음에 이 넣고 영 넣고 빼주시면 삼분의 십육마 이케이가 나오고 걔가 영이 됩니다. 그럼 k 값은 삼분의 팔이에요. 이 파트는요, 무슨 계산 문제가 아니라 개념 문제입니다. 개념 문제. 알겠죠? 자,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그래프 y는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그러니까 여기에 x축 터치했고요. 이렇게 와서 사 통과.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아저씨, 자, 이 차 함수 영 통과, 그 다음 사 통과해서 이렇게 그려졌어요. 근데 이 두 도형의 넓이가 어떻대? 같다 이러고 있잖아. 그치? 그러면 integral 적분 구간 전체에 걸쳐서 영에서 사, 이 함수를 어떤 걸 위에 놔도 상관이 없어요. 어쨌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빼기 ax x 마이너스 사 dx 한 게 얼마 나온다고? 영이 나온다고요. 됐어요? 자, 이 친구 전개한 다음에 적분해서 사 넣고 영 넣고 뺀 게 얼마가 나온다? 영이 나온다. 됐어요? 그러면 삼십이 에이가 마이너스 육십사 나올 거예요. 자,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넓이가 같다. 어려운 거 아니야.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오른쪽에 함수가 자, 영, a, 이를 관통한대요. 영, a, 이. 이런 삼 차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자, 영, b, 이를 관통하는 그런 놈이 있는데, 자, 이 넓이가 어떻대요? 서로 같대요. 우리 두 함수 하면요. 자, 어떻게 합니까? 두 함수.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dx 넓이 구하려면 여기다 절대값 붙이고 누가 위에 있고 누가 밑에 있는지 확인했잖아. 그런데 여기 뭐라 그랬어? 넓이가 같다라고 하면 선생님이 요 함수를 만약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하면 자, 이 지점 찾아가지고, 자, 영에서부터 이 지점까지는 이 빨간 게 위에 있고 얘가 밑에 있고, 그 다음에 이 지점부터 이까지는 얘가 위에 있고 얘가 밑에 있는 걸로 해서 구해내야 되지만, 넓이, 넓이가 같다 그러면 생짜 정적분이 뭐라고? 영 된다고. 그러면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자, x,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이 빼기, 자, 마이너스 x, x 마 b, x 마 이, 자, dx. 이 한 결과물이 뭐 나와야 된다고? 영 나와야 된다고. 이 아저씨 잽싸게 전개해서 적분해가지고 뭐 하라고? 자, 이 넣고 영 넣고 뺀 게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되죠. 됐어요? 그래서 정리하시면 삼분의 사 a 풀 b는 삼분의 팔이 나오면서, 자, a 풀 b가 이로 계산이 될 거예요. 됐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천일팔 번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차인데, 자, 이게 약간 응용 문제인데요. <laughs> 예전에 뭐 수능 스타일 문제예요. 지금 잘 보시면요. 자, 이 아저씨에서 힌트를 뭐를 하나 줬냐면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자, 이러면은 우리 축의 방정식 대칭축은 찾을 수 있잖아. 구. 그치? 마구 풀피 하니까 요 아저씨가 여기 절, 절반이 되는 게 삼이야. 문제 보시면 이 아저씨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자, 에이비 이렇게 나오는데, 에이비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와 이거의 넓이의 관계가 일 대 이랍니다. 그런데 이 이 차 함수가 대칭 함수이기 때문에 이 대칭축, 자, 요 부분 있죠? 여기까지 만약에 적분을 한다 그러면 뭐가 되겠어요? 자, 이 넓이랑 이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되겠니? 같게 되겠죠. 일 대 이 비율이니까. 됐어요? 그러면 적분을 할 적에 어, 전체 다 적분하는 게 아니라 삼까지만 적분해주면 영에서 삼까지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풀 p, 자, dx를 해주면 얘도 뭐 나와야 돼? 넓이가 같다가 되겠죠. 자, 적분한 다음에 삼 넣고 영 넣고 빼주면요. 마이너스 열여덟 플러스 삼 피가 영이 되면서 p값은 육이 나오게 됩니다. 뭔 말인지 되죠? 자, 그 다음 갑니다. 천일십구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곡선, 자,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 엑스 풀 k, 그 아저씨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에스 원, 에스 투라고 하자. 이 두 넓이가 같았답니다. 됐어요? 자, 지금 여기 어, 난이도로 상을 했는데, <laughs> 자, 이거는 이제 좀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엑스 풀 k 이렇게 됐는데 지금 여기 x축과의 교점이 이렇게 세 개예요. 그러면은 요 아저씨 영부터 이 지점, 그러면 이 지점까지 적분을 한 게 또 뭐가 되면 돼? 영이 되면 되지. 맞아요? 그러면 우리 일단 이 아저씨의 가장 큰 근, 이거의 가장 큰 근을 알파라고 놓자 이거야. 그럼 일단 이 알파라고 하는 거는 알파 삼승 마이너스 이 알파 풀 k, 그래놓고 얘네들 넘기면 마이너스 플러스 k라고 하는 일단 관계식 하나 만족을 해야 되고, 그쵸? 자, 영에서 자 알파까지 이 둘의 넓이가 같으니까 integral 영에서 알파까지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엑스 풀 k 디엑스를 한 게 뭐가 나와줘야 돼? 영이 나와줘야죠. 됐습니까? 그럼 이 아저씨 적분해 주시면 사분의 일 엑스 삼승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여기다가 알파 넣고 영 넣고 빼줘서 정리해주면 되죠. 그 결과물이 얼마라고? 영이라고. 됐습니까? 자, 그럼 이 아저씨 계산해 주시면요. 알파 사승 마이너스 사 알파 제곱 사 케이 알파는 영. 그래놓고 여기 잘 보세요. 알파가 영이 아니잖아. 그럼 알파로 약분 한 번만 해주면 알파 삼승 마이너스 사 알파 플러스 사 케이는 영이라는 놈이 나오죠. 됐어요? 그러면 니네 생각해봐. 자, 위에서 요거 하나 찾아놨잖아. 그치? 그럼 이 아저씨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알파에 관한 식 나오지 않겠니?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 정리해 주시면요. 자, 알파 여기다가 k 넣고 정리해주면 알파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이 돼줘요. 그럼 너희들 지금 이 아저씨 알파 값이 영이 아니잖아. 원점이 아니잖아. 그럼 여기서 답이 나와야 되겠지. 그럼 알파는, 자, 알파 제곱은 삼분의 사가 될 거고, 알파는 풀마, 자, 루트 삼분의 사이자 삼분의, 쏘리, 삼분의 루트 씌우면, 자, 삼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네. 이게 무슨 값? 알파 값이야. 근데 우리 무슨 값 구하러 왔니? K 값 구하러 왔잖아. 자, 이 아저씨를요, 다시, 자, 여기 알파에다가 집어넣어주면 뭐가 나오겠어요? K 값이 나오겠죠. 그러면 K 값은 구분의 사 루트 삼이 나옵니다. 됐습니까? 자, 조금 어, 어려울 수 있는 그런 문제이긴 하죠. 자, 그 다음 갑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요, 넓이를 뭐 한대요? 이 등분 한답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지금 전부 다, 자, 공식에 관련된 문제들이에요. 자, 우리 어떤 이 차 함수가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 할 때 여기가 알파, 베타 이렇게 되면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자, x제곱 마이 플러스 bx 플러스 c dx 했는데 이거의 두 근이 여기에 탁탁 깔렸을 때 넓이를 빼내랍니다. 넓이면 절대값이죠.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 삼승 육분의, 자, 최고차항에다가 절대값 붙여서 와주시면 돼요.
됐어요? 그러면 봐라. 나눠서 한번 해볼게. 자, 우리 요 아저씨가요. 자, 영, 삼으로 근이 바로 보여요. 그러면 너희들 이 아저씨 넓이는 어떻게 되니? 이 아저씨의 넓이는 삼마 영의 전체 삼 승 육분의 최고차항에다 절대값 붙여서 하면 이렇게 되지. 이 넓이가 벌써 나왔어. 그런데 이 아저씨가 자, y는 엠엑스라고 하는 직선이 이렇게 살짝쿵 지나가 줬는데 이 넓이를 이 등분 해준대. 됐어요? 그러면은 자, 이 s는 이 전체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럼 내가 이 넓이를 구하면 이 넓이에다가 두 배 해주면 얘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이거의 절반이 이거다라고 해주면 되잖아. 이러면 이 차와 일 차가 둘러싸인 거고요. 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랑 엠엑스의 교점이잖아. 됐어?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오면 어떻게 돼요? x제곱, 자, 플, 어, 플러스 m 넘어오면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엠 삼 엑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 방정식 풀면 n값 하나 나오잖아. 자, 하나는 영이고요. 자, 여기 요, 요, 요죠, 요점. 됐어요? 자, 이 점이 뭐가 되는 거야? 여기다 마이너스 붙인 삼마 m이 되겠죠. 여기 삼마 m 보이잖아. 됐습니까? 자, 그러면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거고요. 이거 강제 결합한 게 곧 이 차잖아. 그러면은 넓이 공식으로 삼마 m 빼기 영의 전체 삼 승 육분의 최고차항 절대값 붙여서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빨간 부분이 이 넓이야. 그럼 이거에다가 두 배 한 게 얘다. 또는 자, 저 넓이의 이분의 일에서 와주면 되죠. 자, 이게 S야. 전체 넓이. 그치? 그거에 이분의 일 한 게 얘라고 해주면 되겠네. 뭔 소리 되죠? 자, 그럼 이 아저씨 친구야 사라져, 친구야 사라져. 그러면 이 아저씨가 삼마 m의 전체 삼 승이고요. 자, 이 아저씨는 이분의 이십칠이 돼주겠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답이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곡선, 자, 이 아저씨가 요렇게 되면서 되는 이 오빠가요, 이 친구래요. 그 다음에 이 아저씨가 요 친구랍니다. 자, 이걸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자, 곡선 누구 이 친구에 의해서 이 등분이 될 때 그 K값을 한번 <laughs> 구해보래요. 지금 이거 이 아저씨는 뭐 엄청 쉬운 문제예요. 자, 봐봐. 이제 위아래가 다 구분되잖아. 그리고 적분 구간도 여기에 영, 일이라고 단순화시켜 놨다고. 그럼 영에서 일까지. 자, 이 부분은 얘가 위에 있는 거죠. 마이너스 x 사 승 플러스 x 제곱 빼기 누가 밑에 있는 거야? 이 친구가 밑에 있는 거죠. x 사 승 빼기 x dx. 이러면 이 전체 넓이가 나와요.
그러면 자, 이 아저씨에서 둘, 어, 이 등분이 된다 그랬으니까 자, 뭐 여기를 구해도 되고요. 여기를 구해도 되고 뭐 자기 편한 대로. 그러면 이 아저씨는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자, 이 친구가 위에 있어요. 마이너스 x 사승 플러스 x 제곱. 자, 이 친구가 밑에 있습니다. 마이너스 케이엑스 x 마이너스 일 dx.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등분 된다 그랬으니까 여기다 두 배 해준 게 얘랑 같으면 되잖아. 뭔 소리 되죠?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이 아저씨 적분한 다음에 일 넣고 영 넣고 빼주고, 이 아저씨 적분해서 일 넣고 영 넣고 빼주고 두 배 해준 게 같다 하면 되겠죠. 그럼 k 값은 이분의 일로 계산이 될 겁니다. 계산은 니들이 하고요. 이게 개념이 문제지 계산이야. 물론 계산 틀리면 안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자, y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입니다. 우리가 이, 이 아저씨 x, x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 된다고 치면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놓고 이 아저씨가요. y는 에이엑스로 둘러싸인 넓이가 x축에 자, 이 등분이 된대요. 자, 다시 이 아저씨와 지금 잘 보시면요. 여기 기울기가 음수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봐라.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기울기 음수이고 원점 지나간 함수가 이렇게 됐을 때, 자, 이 넓이, 요 아래도 칠해야 돼요. 자, 이 넓이가 이 등분이 됐다 이런 얘기야. x축에 의해서. 그러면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자, 우리 이렇게 합시다. 여기를 에스 원, 여기를 에스 투라고 할게요. 자, 에스 투는 공식 내용 아니니? 이 차 함수와 x축 사이의 넓이잖아. 그쵸? 그러면은 자, 답이 영하고 마이너스 이니까 영마 마 이의 전체 삼 승 육분의 최고차 절대값 붙여서 오면 되죠? 그럼 봐. 이 친구의 두 배가 이 둘러싸인 넓이잖아. 자, 이렇게 둘러싸인 넓이잖아. 그지? 됐어요? 자, 그러면은 자, 이 에스 투. 자, 우리 여기서 저 계산해서 가줄게요. 육분의 이의 삼 승 팔 이렇게 되겠죠? 됐어? 육분의 팔에다가 두 배 해준 게 자, 이 넓이가 돼주면 되겠죠. 됐어요? 그럼 너희들 x제곱 플러스 이엑스랑 에이엑스랑 만났다고 치자. 그럼 이 친구 이렇게 넘기면 x제곱 플러스 이마 에이엑스. 그럼 여기가 교점이 영, 어, 여기가 교점이 영이고요. 여기는 a마 이가 돼주겠죠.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도 무슨 대상이야? 공식 대상 아니야. 맞죠? 자, 그럼 요거에서 요거 빼면 마이너스 이마 a의 전체 삼 승 육분의 최고차항 붙여주면 이렇게 되겠죠. 이 결과물이 이 곱하기 육분의 팔과 어때야 됩니까? 같아야 되겠죠.
됐어요. 자, 그래 놓고 생각해보면, 자, 요 아저씨 사라져 사라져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여기는 십육인데 니네 이거 전개하면 요 모양 나오잖아. 우리 곱셈 공식이야, 곱셈 공식. 됐어? 자, 그럼 이 아저씨, 자, 알파 삼 승, 어, 알파를 a 삼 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플러스 십이 에이 이렇게 나오고요. 뒤에 상수 팔 넘어가서 정리해주면 마팔이 계산돼서 나옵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답이 뭐라고? 마팔 이러시면 돼요. 자, 천이십삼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요, 요렇게 돼 있는 함수예요. 자, 우리 이 아저씨 마이너스 x로 묶어주면 x 마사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자, 그려주시면 요렇게 되겠네. 그런데 이 아저씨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공식으로 빼낼 수 있는 거야. 사마영의 전체 삼 승, 자, 육분의 최고차 마이너스 일인데 절대값 붙여서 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 넓이가 y는 ax 제곱, 자, 우리 y는 ax 제곱이 양수값이니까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 넓이를요, 이 함수가요, 자, 이렇게 해서 이등분을 탁 만들어준대. 뭔 소리 됐지? 그래서 <laughs> 그러면 이 아저씨가 어, 우리 좀 숫자가 좀 귀찮은 것 뿐이에요. 자, 그럼 이 아저씨, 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엑스와 누가 만나라? 에이엑스 제곱이 만나라. 그럼 여기 일단 여기는 영 나올 거고요. 이 친구 이렇게, 이 친구 이렇게 넘기자. 그럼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일 엑스 제곱 이렇게 넘기면 마이너스 사 엑스는 영이고요. 자, x로 묶어주면 a 플러스 일 엑스 빼기 사는 영이고 얘가 영 되는 거니까 a 플러스 일 분의 사가 돼주겠죠. 이 교점이 자, a 플러스 일분의 사예요. 계산이 좀 귀찮겠네. 그럼 이제 뭐예요? 위, 아래고요. 강제결합 해봤자 이 차잖아. 맞니? 자, 그럼 다시 보면 니네 요 아저씨가 지금 정리된 식이 요거잖아. 요거, 요거, 요거. 그치? 지금 잘 보면요, 얘가 위에 있고요, 얘가 밑에 있습니다. 그러면 원래 우리 적분할 때는 integral 영에서 a 플러스 일분의 사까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엑스 빼기 에이엑스 제곱 dx 할 거 아니야. 됐어요? 근데 뭐 어차피 절대값 붙여서 올 거고. 자, 가봅시다. 이 아저씨도 결론은 뭐라고? 공식 문제. 자, a 플러스 일분의 사의 전체 삼 승 육분의, 자, 이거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이 아저씨를 절대값 붙여서 가져오는 거 아니야. 그럼 니네 지금 이 a가 양수라고 가정했으니까 이게 음이잖아. 그럼 뭐, 뭐가 되는 거야? a 플러스 일이 돼주겠죠. 그래놓고 이 아저씨가 위에서 계산한, 자, 이 아저씨의 절반이니까 이분의 일에 육분의 일 곱하기 사의 삼승이가 될 거예요. 그래놓고 지금 여기 a 플러스 일의 삼승이고 뿅뿅 해주면 <laughs> 자, 우리 어, 방정식이 하나 나오겠죠. 좀 한번 가볼까? 그럼 이 아저씨 양변에 육분의 일을 미리 없앨게요. 자, 얘 육십사고 얘 만나면 삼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a 플러스 일의 전체 삼 승이죠? 그치? 그러면 한번 약분하면, 자, 분자에는 사의 삼 승 남을 거고요. 자, 뿅뿅 약분하면 여기 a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될 거야. 됐어요? 자, 이 친구 육십사잖아. 됐어요? 자, 뒤집어 주자. 그러면 육십사에 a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건너편에 삼십이분의 일이 되죠. 뒤집어 줬으니까. 그럼 여기다가 자, 육십사를 뻑 곱해주면 여기 사라질 거고요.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은 뻑 하면은 이가 되죠. 넘어와. 그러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겠죠. 눈에 보이는 인수분해가 아니니까 근의 공식 때리면 되고, 근의 공식 때리면 자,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루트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런데 양수 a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얼마 되겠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돼주겠죠. 됐습니까? 계산이 조금 복잡해서 그렇지 내용 자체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천이십사 번 바로 해, 어, 해볼게요. 자, k는 영보다 크고요. 자, 문제에서 사 케이엑스 삼 승. 자, 우리 양수고요. 엑스 삼 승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k가 양수인데 이번엔 이렇게 놨어요. 자, 그래 놓고 어, 음수 형태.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 놓고 x는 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에요. 지금 두 도형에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니까 여기잖아, 여기. 그럼 결론은 뭐예요? 위아래 놀이 하고 있네. 위아래 놀이. 됐어요? 그러면 지금 위에 누가 있어요? 영에서 일까지 적분할 거고 사 케이엑스 삼 승이 위에 있고 빼기 k분의 일 엑스 삼 승이 밑에 있고, 자, dx 한 거야. 그럼 당연히 이 아저씨 정리하면 자, k에 관한 식이 나오겠죠. 자, 이 친구 적분해가지고 일 넣고 영 넣고 빼가지고 정리합니다. 자, 그러면 k 플러스 사 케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문제에서 이렇게 놓고서 뭐하래? 최소값 구하래. 자, 항 두 개 합 패턴의 역수 형태가 등장했어. 그럼 뭐가 팍 떠올라야 돼? 산술기하 평균이 팍 떠올라줘야죠. 됐어요? 그러면 이 아저씨는 이 루트 k 곱하기 사 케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자, 우리 산술기하 평균 항 두 개를 더하고 이로 나눈 값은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은 실전에서는 a 플러스 b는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이게 산술기하 평균이잖아. 그럼 뿅뿅 하는 순간 이 곱하기 이분의 일 되면서 얼마 나옵니까? 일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답이 얼마? 사 번 되겠죠. 자, 그다음 갑니다. 자, 천이십오입니다. 곡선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엔엑스.
이거와 이 아저씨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하자. 지금 보면 이 아저씨 요렇게 돼 있고요. 위로 불러. 그 다음에 이 아저씨는 우리 지금 이게 수열이니까 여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자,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엔엑스와 엔엑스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잖아. 그치? 어차피 최고차항은 마이너스 일일 거고 이것도 공식 대상이잖아. 정적분 넓이 공식 넘기면 x제곱 넘기면 마삼 엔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답이 보인다. 여기가 뭐야? 영이고 여기가 뭐야? 삼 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아저씨 삼 엔 마 영의 전체 삼 승 육분의 뭐가 됩니까? 최고차항의 절대값 붙여서 오면 되죠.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 정리하면 자, 이분의 구 엔 삼 승이 됩니다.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가 에스엔이잖아. 이 친구가 구십보다 커지는 그거래요. 자, 정리해 주시면 양변에 구분의 이를 더 곱해 주시면 엔 삼승이 이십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숫자 어떤 거를 세제곱하면은 이십을 넘어가. 삼을 세제곱하면 끝나버리지 않아? 그러니까 답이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백오십팔, 백오십구 페이지 풀이었습니다.